유월 사일 방송되는 유퀴즈 이백구십육 회에서는 미국 대학 교수가 된 가수 해이님과 데뷔 삼십 주년 맞은 유재석 절친 김숙님 그리고 금강산 지게 효자 이군익님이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퀴즈를 찾은 손님은 널 사랑하나봐 사랑에 빠졌어 히트곡 쥬뗌므를 부르며 등장하는 가수 해이님입니다. 쥬뗌므, 카페테리아 등의 히트곡을 보유한 인기 스타 가수에서 지금은 미국 대학 교수가 된 김혜원 교수님의 출연에 많은 사람들이 반가워할 듯 싶은데요. 현재 미국 케네소 주립대학교 영문학과 교수가 되었다는 해이. 무려 백육십일 개 대학에 지원한 끝에 교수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미국에서 영문학 교수가 되기 위해 힘들었던 과정을 이야기해 준다고 합니다. 또 방송에서는 가수이자 배우, 영화 감독인 동생 소이님도 함께 출연한다고 하는데요. 어릴 적 많이도 싸웠다는 자매. 역시 자매 싸움은 옷이 가장 큰 문제인데요. 해이 소이 자매 역시 옷 때문에 싸웠다고 하네요. 한편 해이님은 연예인 집안으로도 유명하다고 하는데요. 남편인 가수 조규찬님을 필두로 사촌동생 폴킴, 거기에 시숙 조트리오와 조카 역시 아이돌 조민재님이라고 하네요. 방송에서는 현실자매의 토크와 함께 오랜만에 들어보는 맑은 음색의 해이님이 부르는 겨울왕국 오에스티 렛잇고가 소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 유퀴즈를 찾아온 반가운 손님은 큰자기님의 친구 개그맨 김숙님이라고 합니다. 유재석은 내가 띄웠다라고 주장하는 김숙님은 유재석님과 무려 이십팔 년 지기 절친이라고 하는데요. 어느덧 데뷔 삼십 주년을 맞는다는 김숙님. 저 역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여자 개그맨인데요. 방송에서는 데뷔 이십오 년 만에 받은 연예대상 수상 에피소드 등 긴 무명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이번 주 유퀴즈에는 오십삼 회 어버이날 대통령 표창을 수상한 금강산 지게 효자 이군익 씨가 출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천오 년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실의에 빠졌던 당시 아흔두 살의 아버지가 석 달 만에 백발로 변하는 것을 보며 여행을 좋아하는 아버지를 위해 알루미늄 지게 의자를 생각했다고 하는데요. 아버지를 지게에 태우고 금강산 천육백삼십팔 미터를 등반하는 소식이 중국 티비 방송에까지 소개되고 효심이 태산보다 더 높다는 평을 들으며 당시 큰 화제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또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국효문화진흥원에서 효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기도 했다는데요. 방송에서는 금강산 지게 효자 이군익 박사가 전해주는 효의 실천과 금강산 등반 당시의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라고 합니다. 유퀴즈 출연자 프로필, 나이, 학력, 인스타 정보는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